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일 일요일이고요. 일요일 아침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오 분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스텐 선반에 맨 위에 칸 아이들하고 그리고 천천히 갈게요. 그리고 여기, 여기 하얀 흰색 스텐 선반에 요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여기, 여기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밑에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자, 요 아이부터 시작할게요. 얘는 라이멘 칠리라는 아이예요. 라이멘 칠리가 요 자리에서 삼백육십오 일 이 아이도 여기 자리 아이들은 거의 안 바뀌었고 하나 두 개 어쩌다 바뀌었어요. 그 아이들 이렇게 잘 있답니다. 얘는 라이멘 칠리. 라이멘 칠리도, 어, 한겨울 되면 너무도 예쁘게 물드는 아가고요. 이렇게 선물 받았던 화분에 <laughs> 식재해준, 어, 카시오 적금이죠. 카시오 적금하고 제이드스타하고, 그리고 제이드스타도 자리 잘 잡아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이트 엔젤이에요. 화이트 엔젤 여기 밑에 아가 하나 잘 키워주면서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원종 자라고사고요. 얘는 먼로예요. 먼로. 오렌지 먼로. 얘, 이 아이는 제가 키운 지 오래된 아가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베로니카라는 아이. 요 베로니카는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된 아가예요. 여기 자리가 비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자리 잡아준 아가고, 살을 조금 더 찌워야 될 것 같아요. 물을 좀 넉넉하게 줘서 조금 살을 좀 찌워 봐야 되겠어요. 이제, 어, 뿌리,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음, 얘가 마르셸, 마르셸이라는 아이, 마르셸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요 아이는 아마빌레예요. 아마빌레, 아마빌레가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마빌레가 원래는 여기 창 있는, 창 있는 쪽에 좀 큼닥한 아가가 있었는데 그, 아이, 그 아이가 작년 여름에 조금 고생을 하다가 아마빌레가 저렇게 좀 작아졌어요. 그 상태대로 잘 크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삼백육십오 일 요 자리에 있는 홍옥, 홍옥도 잘 있고요. 아이고야, 여기 빅토리에 보니까 또, 어, 이렇게 마사가 또 떨어져서 위에서 떨어져 가지고 떨어져 있네요. 이렇게 얼굴에 요 빅토리는, 빅토리 다른 분들 아이들 보니까 물 잘 들던데 요 아이는 화분이 깊고 흙이 많아서 그런지 분갈이 해준 지도, 이 아이 데려온 지도 꽤 됐거든요. 요 아이 데려온 지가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일월 오일 날, 음, 거의 이 년, 이제 이 년 조금만 있으면 이 년인데 지금 현재도 저런 모습이에요. 저 화분에서 그대로 있는데, 어, 분가, 분갈이를 다시 해줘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빅토리라는 아이가 저렇게 크고 있고요. 거기 옆에 이제 말간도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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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이, 요 아이들은 이제 합식해 놓은 아이들, 새 아이들 같이 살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얘는 라탐이에요. 라탐. 라탐도 따글따글하게 굳혀진 상태. <laughs> 그리고 아이고 잠시만요. 핀셋을 가져와야 되겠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핀셋이 여기 있다. 자, 길쭉한 핀셋을 가지고 이렇게 다시 갑니다. 아우, 너무 빠르죠? 너무 빨리 움직였어. 아우, 그렇구나. 자, 이렇게 추비바니에 마사 떨어져 있는 거 제가 이렇게 좀 화분으로 다시 올려주고, 여기 여기 빅토리에도 마사가 위에서 떨어져 가지고 선반에서, 자, 이렇게 마사도 떼어주고요. 추비바니 이렇게 크고 있어요. 추비바니 제가 두 개, 두 번째 키우고 있는 아가. 그리고 이 아이는 샤몽이라는 아이예요. 샤몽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지금 현재 이렇게 크고 있고요. 저희 집에 예쁜 백야, 아, 꽃대가 이제 다 말랐나 봐요. 꽃대, 꽃대가 다 말라서 요거 이제 제가 집, 저거 집게로 그 저거 있잖아요. 그, 그거 <laughs> 그 집게로 빼줘야 되겠어요. 백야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작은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우 깜짝이야. 자, 실링팬이 지금 돌아갈 시간이라 제가 일단 여기 거는 바로 옆에 거는 끄고 할게요. 아, 저쪽에 또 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쪽에 실링팬이 또 얘가, 얘가 소리가 심하니까 얘는, 얘는 좀 꺼놓고, 자, 다시 돌아와서, 어, 자, 이쪽에도 끄고 <laughs> 실링팬 껐습니다. 끄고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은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 자, 이 아이는 천궁이라는 아이고, 요, 요 아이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이렇게 식재해서 이렇게 놓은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예예예 예, 어메징 그레이스, 어메징 그레이스 여기 꽃대 나온 거 좀 보세요. 어메징 그레이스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 아이 생장 좀 해서 꽃대 나오면 어쩌자는겨. <laughs> 어메징 그레이스였고요. 그리고 아유, 가인이 움직여가지고 접대. 자, 그리고 저희 집에 호박이, 호박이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죠? 호박이 일 호예요. 일 호. 호박이 일 호가 이렇게 완전 젤리젤리가 되었습니다. 이 화분에서 맨 위에 칸에서 이렇게 햇빛 좋은 곳에서 호박이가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귀엽죠? 아, 이쁘다. <laughs> 호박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이삐로즈라는 아이, 음, 연질한 아이도 잘 있고, 얘는 백야예요. 백야, 도테랑 저기 옆에 저, 저 아이, 저 아이 카시오 적금이고요. 이 아이는 가인이에요. 가인 자구 분양받아가지고 제가 키우고 있는 아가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백미가 힘을 좀 내고 있나 봐요. 새 잎장들 나오는 모습 저기 보이시죠? 어, 일본 백미가 저렇게 크고 있고요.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요 아이는 브라운 로즈라는 아이.
요 브라운 로즈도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 잘 커주고 있답니다. 잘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맨 위에 칸에 맨 위에 칸에 아이들 보여드리려면 팔이 아파요. <laughs> 빨리빨리 지나가야 돼. 자, 요쪽이 안에부터 쟤는 아르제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가 어디를 지, 비치고 있니? 얘는 일본 라자, 일본 라자가, 그리고 얘는 네온나이트, 네온나이트 아이들 잘 있고요. 얘가 보라카이, 보라카이라는 아이. 그리고 얘가 저거 저거 불카누스. 아, 불카누스 아니고, 아, 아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엄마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어, 온 지 얼마, 얼마 안 됐어요. 크림슨 힐이라는 아이. 제 크림슨 힐 최근에 제가 데려와갖고 저기다 여기 자리에다 놔준 아이고요. 어, 실루엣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어, 오팔리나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오팔리나도 어, 저와 함께 오래된 아가인데 목대 아가 하나 내어주면서 오팔리나가 이렇게 크고 있어요. 화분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된, 안 된 아가죠. 이 아이는 제가 키우다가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고, 환엽 애플 좀 보세요. 와, 요 두 아이 <laughs> 사각 화분에서 이렇게 너무도 건강하게 잘 있어주고 있고요. 자, 얘는 소간지라는 아이, 블랙 퀸도 이렇게 있고, 자, 이 아이는 어, 저기 후레뉴예요. 후레뉴 군생아가 제가 데려왔던 아가들이고, 크림 로즈도 너무 예쁘게 붙여져 가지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인로즈 금 아이들, 자, 사과꽃도 이렇게 있고요. 사과꽃 옆에 저, 저 아이는 홍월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오메가 퀸이라는 아이고요. 오메가 퀸. 아, 쟤는 프리티우먼. 프리티우먼 여기 이렇게 살고 있고, 얘는 어, 저기 휘플라워라는 아이. 아, 이 아이도 참 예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설빙도 이렇게 아가 잘 키워주면서 설빙도 이 자리에서 잘 있고, 원종 아무에나 좀 보세요. 아유, 원종 아무, 아무에나 너무 이쁩니다. 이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이 아이는 제이드스타 스페셜이죠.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잘 자리 잡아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카이 선이라는 아이. 음, 환엽 애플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환엽 애플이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콩분에 이렇게 쭈루룩 심어져 있는 아가들, 요 아이는 디커버리, 디커버리라는 아이, 디커버리 나눔받았던 아이들 중에 있었던 아이인데 예뻐서 제가 여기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고요. 요 한아름도 지금 저희가 제가 데려온 지 한 이 년 차 되어갈 거예요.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시월, 시월 삼십일일 아닌 것 같은데.
어, 이십삼 년 일월 달인가 보다. 시월 달이 아니라. 어, 이렇게 한아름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작아요. 원래 작게 이렇게, 어, 한아름 요즘에 큰 아이들 나오던데, 어, 저희 아이는 이렇게 작은 아이고요. 화이트 소울도 이렇게 작고, 얘는 먼로샤넬, 먼로샤넬, 먼로샤넬이 맞을 거예요. 음, 맞아. 아, 젤리샤넬. 먼로샤넬이 아니고 젤리샤넬. 젤리샤넬도 이렇게 콩분으로 크고 있고요. 얘는 프리메라. 음, 파이어 낸시아라는 아이도, 이 아이도 로젯이 너무 예쁘게 크고 있어요. 자, 이 아이도 처음에 왔을 때는 잎장이 너블너블하고, 어, 꽃대 나오고 있네. 잎장도 얇고 그랬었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봄에 저희 옥상에 왔을 거예요. 맞아요. 이십사 년 사월 달에 사월 십삼 일에 저희 옥상에 올라간데 이렇게 파이어 낸시아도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얘가 니스. 얘가 돌기니스라고 해서 데려왔던 아이 같긴 한데 아닌가 봐요. 돌기는 안 나오나 봐요. 현재 니스가 이렇게 크고 있고, 자, 이 아이는 백년이라는 아이, 백년. 백년이라는 아이도, 어, 잎장 많이 지금 현재 다져지고 있는 중이에요. 백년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 보여드립니다. 백년도 온 지 얼마 안 된 아가예요. 백년도 크고 있고, 요 아이는 알사탕이에요. 알사탕. 요거는 이제 서비스 받았던 아이, 이벤트 당첨돼서 받았던 아이, 알사탕. 요 작은 화분에서도 이렇게 작지는 않아요. 그렇게 많이 작지는 않은 화분인데 알사탕 그래도 잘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laughs> 어, 여기, 여기, 여기 바구니에 바, 걸려있는 얘, 예, 세상에 더 이뻐졌죠. 어큐라 좀 보세요. 어큐라 물든 것 좀. 세상에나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어큐라 보여드리고, 요 아이는 이름이 어, 돌체시아금. 요 아이는 어, 선물 받았던 아이 잘 크고 있습니다. 스피드 펌프라는 프릴 종류 아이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목소리가 잠기네. 자, 저 아이도 니스예요. 니스 요 아이가 제가 먼저 와서 키우고 있던 아가들 합식해준 아이들이에요. 니스 두 포트 제가 합식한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올리비아도 이렇게 다져졌고, 얘는 에코멜리르 자구 분리해서 키우고 있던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칸은 보니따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아, 요게 또 이제 하엽이 떨어져서 숨어 있네. 아, 자, 이렇게 하엽도 건져내고요. 자, 보니따라는 아이도 이렇게 크고 있고, 거기 뒤에 제가 여우별이고요. 저기 뒤에는 이제 핑크루비고. 요게 선반 아이들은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아, 영상이 길면 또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어, 영상이 길면 또 그렇잖아요. <laughs> 저희 아이들 이렇게 잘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여기 니스가 이렇게 활짝 활짝 펴가지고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